모든 악을 버리고 번뇌를 끊고 탐욕을 벗은 자야말로 참된 수행자라 불릴 수 있느니라. 제자들이여, 세상은 겉을 보고 말하지만 진리는 속에서부터 피어나느니라. 진정한 수행자는 모든 악을 버리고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끊으며 마음을 맑히는 이니라. 그는 남을 해치지 않고 자신을 속이지 않으며 욕망의 불길에서 벗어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걷느니라. 제자들이여, 수행이란 남보다 나음을 보이려는 것이 아니요 자기 마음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일이니라. 그러므로 그대들 또한 악한 생각을 끊고 탐욕을 놓아 조용히 바르게 진정한 수행자의 길을 걷도록 하라. 그 길 끝에 평온이 있고 해탈이 있느니라.